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무릎 꿇고.
주 앞에
네, 우리 함께 기도해 함께 찬양하시면서 가정교회 리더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clears throat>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clears throat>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라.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기도의 불이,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라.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합니다. 기도의 불이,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라. 이 시간 오늘 리더 훈련을 위해서 말씀 전하시는 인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리더 훈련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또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듣는 우리들 모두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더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맡겨진 우리 가정교회 식구들 하나님께서 잘 감당하며 사랑합니다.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라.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라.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라. 여호와로 일하시게 하라.
자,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병원에 입원해 계신 우리 배선희 집사님 회복시켜달라고, 우리 또 정경순 집사님 회복시켜달라고, 또 우리 김영신 집사님 회복시켜달라고, 또 우리 손연자 권사님 회복시켜달라고, 그 외에 제가 일일이 열거하지 못했지만 우리 주변의 연약한 성도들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한번 다같이 우리 주여 한번 외친 다음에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드리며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께서 치료하시고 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치료의 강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 아버지 또한 순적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의 연약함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보혈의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셔서 하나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셔서 놀랍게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낙담치 않게 하시고 실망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시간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치료하시고 낫게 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우리 성도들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부모님들 중에서 몸이 아프고 또 연로하셔서 힘들어하시는 부모님들 많이 계십니다. 요양병원에 계시고 또 요양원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평안하게 하시게 도와달라고 우리 다시 한번 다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어머니들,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이 노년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또 강건하며 하나님 또한 정신 아버지 총명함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내 가정 가운데 무엇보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또한 강건함으로 하나님 평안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또한 구하며 또 하나님 나라를 또한 아버지 또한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부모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또 기도할 때 이번 주 5번의 특새와 3번의 부흥회를 통하여 내가 은혜 받고 우리 교회가 은혜 받고 우리 아들 딸들이 은혜 받고 다음 주부터 우리 개학해서 우리 아이들이 다 학교로 또 직장으로 돌아갈 텐데 저들의 인생 가운데 만남의 복을 주시고 헤세드의 은혜를 달라고 우리 마지막으로 주여 한번 외친 다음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주부터 또 개학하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모든 아이들 또 하나님께서 청년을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번 특새와 또한 부흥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또한 믿음으로 충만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우리 새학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또한 만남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하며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모든 부흥회와 또 모든 강사들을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시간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세밀한 간섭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땅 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너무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가정교회 리더 훈련으로 모였고 또 영상으로 하나님 훈련받는 많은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여, 가정교회 리더로 수고하는 모든 동역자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더하시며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 믿음 충만하게 하시고 교회 중심, 말씀 중심, 담임 목사 중심으로 저들이 뿌리를 깊이 내려서 신앙의 성숙함과 신앙의 성장이 날마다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정교회 리더로서 직분 감당할 만한 영권, 인권, 물권 주셔서 가정교회 식구들 커피 사주고 모자람이 없는 물질을 주시고 밥 사주고 모자람이 없는 물질을 주시고 저들이 가족들을 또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물질적으로 어렵지 않도록 그 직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더하시며 엘리야에게 보내주신 까마귀를 보내주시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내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저들이 직분 감당하는데 또 일상을 살아가는데 어렵지 않도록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더하여 주시고 나누어 주고도 베풀고도 남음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귀한 시간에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길 원하며 특별히 특별 새벽 부흥회 중입니다. 은혜 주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신앙이 견고한 반석 위에 서게 하시고, 또한 내일부터 3일 동안 부흥회 할 겁니다. 유아유, 지유년, 초등, 중등, 고등, 청년부 다음 세대들이 큰 은혜 받게 하시고, 그들의 가족들이 은혜 받게 하시고, 전교인이 은혜 받게 하시고, 그 부흥회에 나올 만한 체력들을 모두에게 허락하셔서, 또 상황들을 모두에게 허락하셔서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며, 이번 특새를 지나면서, 이번 부흥회를 지나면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 위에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영적인 기상도가 변화되어서 먹구름이 물러가고 어둠이 떠나가게 하시고 예수의 밝은 빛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 가운데 병원에 입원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하시고, 또한 우리 부모님들 중에 연로하셔서 몸이 불편하신 가족들이 있습니다. 부모님들 계십니다. 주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병원 신세 지지 말고 약 신세 지지 말고 몸도 마음도 강건한 가운데 저 천국 바라보고 천국 소망으로 충만한 가운데 사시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넘어진 자 일으켜 주시고 쓰러진 자 일으켜 주시고 주저앉은 자 회복시켜 주시길 원하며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몇 가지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또 훈련하겠습니다. 가정교회 리더 훈련은 저희가 스케줄을 조정하고 있는데 가정교회 리더 컨퍼런스를 좀 하려고 하는데 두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요. 하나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교환을 준비하고 있는데 준비되는 대로 좀 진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3월 말경에 좀 하려고 했는데 3월 말부터 4월달 5월달이 토요일 날 전부 다 스케줄이 있어요. 매주마다 교회 스케줄 아니면 결혼식. 야, 정말 어떻게 이렇게 결혼식이 많고 어떻게 이렇게 뭐가 많은지. 그래서 지금 생각에 주일 저녁 예배 시간에 가정교회 리더 컨퍼런스를 준비할 계획이고요. 담당자들 우리 그 관련자들과 잘 의논해서 아마 조만간에 주보에 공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주일 저녁 예배 시간을 이용해서 주일 저녁 예배 때 가정교회 리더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도 다 들어도 괜찮으니까 오셔서 함께 가정교회 리더 컨퍼런스를 한번 저희가 진행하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가정교회 리더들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 특새 중인데 월요일 날 정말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오늘 새벽에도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영상도 좀 준비했었는데 제가 오늘 새벽에 흥분해서 영상 안 틀어주니라 내일 틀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가정교회 식구들이 특새에 참석할 수 있도록 또 부흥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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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그 저희 교회에서 지금 그동안도 해왔지만 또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 하는 사역이 하나 있는데, 그 3분 영상 번역 사역을 꽤 많은 분들이 함께 했었는데 저희가 다른 스케줄이 많아서 못하다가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3분 영상 번역 사역을 좀 할 사람들이 필요해요. 여러분 가정교회 식구들 중에서 영어가 되고 일어가 되고 중국어가 되고 하여간 외국어가 되는 분들은 이번 주일날 주보에 광고 나갈 테니까 사역 신청해 주셔서 3분 영상 저희가 찍으면 그게 다른 나라 말로 번역이 되어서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 올라가서 전도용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여러분 번역 사역에 신청해 주시고요. 또 이번에 저희가 가정교회 리더 교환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그 출판 좀 글자 교정도 좀 해야 되고 이런저런 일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출판 쪽에 교정이나 출판 쪽에 그 또 디자인이나 이런 쪽에 할 수 있는 분들은 또 사역 신청해 주시면 저희랑 같이 팀 만들어서 사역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정교회 식구 중에 은사 있는 분들은 이번 주일 주보 보시고 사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일 저녁 때 특송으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정교회 식구들과 또 함께 하시면 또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도 은혜가 있으니까는요. 가정교회 모임 하시면 여러분 찍어서 이렇게 계속 밴드에 올려주시면 이게 가정교회 모임을 하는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저희가 그 사진 활용해서 다양하게 이렇게 홈페이지나 이런데 또 홍보할 수 있으니까 가정교회 모임하시면 사진들 찍어서 계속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리더 훈련 현장에서 가능한 분들은 현장에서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이번 주부터 순차적으로 제 양육 과정들이 개강할 텐데 그 밴드에 계속해서 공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 가정교회 식구들 중에서 아직 그 양육 신청 하지 않은 분들은 양육 신청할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시고, 또 우리 가정교회 리더들 중에서 아직 제자훈련 받지 않은 분들은 제자훈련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바나바 사역도 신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마 새가족들 수료하신 분들 중에서 그 가정교회 편성됐지만 그 큐티 학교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 많을 거예요. 큐티 학교들 권면해서 큐티 학교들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교회 리더들이 여러분 제가 그 다음에 등록신방 아직 받지 않은 분들은 등록신방 권면해 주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등록신방은 제가 가요. 등록신방은 저희 부부가 가고, 그 다음 가정교회 리더가 가고, 그다음 담당 교역자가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배를 주관해요. 근데 그래서 등록신방은 제가 주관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죠. 예를 들어서 이사신방을 좀 와달래요. 이사신방을 와달래. 그러면 이사신방은 담당 교역자가, 가정교회나 부서 담당 교역자가 이렇게 갑니다. 그 담당 교역자가 가는데 혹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이 꼭 꼭 좀 와달라고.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가급적이면 꼭 못 간다고 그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와달라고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담당 교역자가 예배는 인도하고 저는 가서 기도해 주는 걸로, 그런 식으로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또 가정교회 식구들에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제 시간을 좀 할애해 주시기 위해선 담당 목사님하고 같이 예배 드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꼭 가정교회 리더가 왔을 때 제가 가야 된다 그러면 그렇게 할 거니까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권면해 주시고, 등록 심방은 제가 하지만 다른 심방들은 담당 교역자가 한다는 거 여러분 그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11조의 가정교회 리더들이 여러분 스스로도 이 11조에 대한 고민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가정교회 식구들에게도 이 11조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 이 11조는요, 제가 선교지 갔을 때 정말 너무너무 가난하잖아요. 정말 너무너무 가난해요. 너무너무 가난한데 제가 제일 먼저 그 가난한 사람들 붙잡고 가르친 게 뭐였냐면은요, 11조 가르쳤어요. 대부분 선교사들이 11조를 못 가르쳐요. 왜냐하면 내가 도와줘도 현찮은 판에 뭔 11조를 가르쳐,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그 선교사님들하고 제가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11조는 그럼 부자만 내는 거냐? 11조는 부자만 내고 가난한 사람은 내는 게 아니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11조는요, 부자만 내고 가난한 사람 못 내는 게 아니라 11조는 누구나 내야 돼요. 11조는 누구나 내야 되고요. 그래서 복을 받아야 돼요. 11조는 부자의 돈을 뜯어내는 게 아니라 11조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보이고 하나님이 복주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11조는 부자만 하고 가난한 사람은 못 가르치겠다, 이 말은 가난한 사람을 더 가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그 선교지의 그 어려운 사람들이 그 어려움을 탈피하게 하려면 뭘 가르쳐야 되냐면 11조를 가르쳐야 돼요. 11조를 가르쳐야 돼. 그래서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10의 1을 구별해서 드림으로 그 가난을 이기게 만드는 방법이 그 11조라고 저는 분명히 믿어요. 저는 그래서 목사는 절대로 착한 사람이 하면 안 돼요. 착한 사람들은 그런 말 못 하거든요. 어떤 사람이 목회해야 되냐면요, 독해야 돼요. 독해야 돼. 응? 과부가 아들하고 그 밀 한 움큼 가지고 있는데 그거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그거 뺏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목사해야 돼요. 왜 그런 믿음이 있을까요? 그러면서 그 가정이 분명히 복받을 거야, 이런 믿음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다고 11조를 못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더 11조에서 그 어려움에서 한번 벗어나 보라고. 여러분, 가정교회 리더들이 이렇게 권면할 수 있어야 돼요. 분명히 쉬운 게 아니에요. 분명히 쉬운 것도 아니고 만만한 일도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이만큼 목회하면서 사역하면서 경험을 해봤는데 하나님은 정말 응답 주세요. 하나님은 정말 축복해 주시거든요. 하나님은 정말 도와주세요. 여기 우리 교육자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 교육자들이 생각을 해봐요. 사례비 받아가지고 어떻게 집 사겠어요? 사례비 받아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생활이 되겠어요? 근데 여러분, 사례비 모아가지고 우리 집 산다, 이거 불가능해요. 근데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살면 하나님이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복을 주세요. 하나님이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은혜를 주세요. 이걸 믿어야 돼요. 이걸 정말 정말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동에서 심으면 서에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지, 우리가 그걸 믿지 못하면 이런 부분에 당당할 수 없어요. 돈에 대해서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교육자들도 현실이기 때문에 만만하지 않아요. 물론 저도 만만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긴다는 이런 순전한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목회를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11조 문제는요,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나 스스로가 이건 결단해야 될 문제예요. 근데 분명한 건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제 아내와 더불어서 뭐 지금도 저희가 뭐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많이 고비고비를 지났지만 하나님 앞에 어떠한 경우에도 이 11조만큼은 무너지지 않았거든요. 뭐 선교지에 있을 때도, 이 선교지에 있을 때 딜레마가 그거예요. 우리 여기 우리 정희훈 목사님도 선교사 출신이지만 이 선교지에 있을 땐 11조를 어디다 갖다 내요? 이 본교회가 없으니까, 섬기는 교회가 많다 보니까 이게 11조를 갖다 낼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11조 모아놓고 내 맘대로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섬기는 교회 중에 본교회를 하나 정했어요. 거기다 갖다 냈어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러려고. 그리고 제가 교회 개척하고 저희 부모님도 저희 집안도 마찬가지고 제 아내 쪽 가족도 마찬가지고 다 예수 믿으니까 그냥 제가 그러면 되거든요. 아, 11조 주 우리 교회 내달라고. 근데 실제로 11조를 우리 교회 내준다고 말한 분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단호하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 말라기에 보면 11조는 본교회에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어거지로 버텼어요. 근데 정말 감사한 건 제가 그렇게 버틴 세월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성도들한테도 지금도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11조 본교회 하는 거야. 11조 가지고 선교사님도 없고 어려운 교회도 없는 게 아니라 11조 본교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려운 교회 돕고 싶고 힘든 교회 돕고 싶은데 내가 11조도 하고 그것도 하면 너무 힘드니까 고민하면 그럼 제가 그 사람은 교회가 돕겠다고, 그 사람은 교회가 지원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그래서 가정교회 식구들에게 이 11조를 얘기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은 11조 잘 내고 또 교회는 그 11조 똑바로 쓰고 10원도 낭비하지 말고 똑바로 쓸 수 있는 거, 전 그런 선순환 구조가 돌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11조는 힘들어도 해야 돼요. 부자가 하는 게 아니라 11조는 믿음을 가지고 해야 돼요. 여러분, 저희 우리 아이들한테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저 오늘도 우리 아이들 이렇게 새벽 예배 나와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별로 화를 잘 안 내는데 한번 화를 낸 적이 있어요. 11조 띄어 먹었을 때. 왜냐하면 전 우리 아이들이 평생 주일 성수하고 11조 하는 아이들 됐으면 좋겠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평생 11조 한다는 건 평생 수입이 있다는 거잖아요. 수입이 없으면 11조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평생 주일 성수하고 평생 11조 하는 아이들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우리 아이들 향한 기도 제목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11조는 돈이 있으면 하고 돈이 없으면 안 하는 게 아니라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하고 없으면 없는 대로 하고 그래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채워주시고 채워주시거든요. 전 이런 어떤 신령한 경험들을 여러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이제 지난주일 제가 설교했던 얘기 좀 한번 합시다. 저희 교회가 지금 계속해서 특새하고 부흥회하고 있잖아요. 아이들 내일 모레 금요일 날 이제 수련 부흥회 할 텐데 아이들이 이제 기도 받을 거예요. 수요일 날은 유아 유치 유년 초등부 아이들이 기도 받을 거고, 목요일 날은 중고등부 아이들이, 금요일 날은 청년부 친구들이 기도 받을 거고, 또 금요일 날은 또 제가 전교인 원하는 성도들 다 안수기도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기도 받을 때 헌금 적으라 그랬잖아요. 이 기도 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을 적는 게 나중에 어른이 되면 기억이 나요. 저를 보니까 제가 어릴 적에 시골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는데, 이제 시골 교회를 이제 부흥회 때 가려고 하는데 그날 우리 아버지 술 많이 먹고 와가지고 부부싸움하는 바람에 저 혼자 갔어요. 근데 시골 교회는 뒤쪽에, 저 뒤쪽에 그 재정 보는 그 감리교니까 남자 권사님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제가 들어가니까 부흥회 하니까 봉투를 하나 주는 거예요. 제가 돈이 없다 그랬더니 500원인가 1000원인가 넣어주면서 기도 제목만 적으래요. 그래서 적었어요. 냈는데 그때는 막 목사님들이 기도할 때 막 그런 기도했거든요. 5대양 6대주를 다니면서 복음 전하게 해달라. 그거 적었더니 강사 목사님이 옛날엔 전부 다 헌금 봉투를 보면서 기도 제목을 불러주면서 기도해 줬거든요. 근데 그거 보더니 누구냐고 저라 그랬더니 막 기도해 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동네에서 꼬마 목사 꼬마 목사 맨날 불렸고 그 제가 목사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 적으면서 사람은 이 기억을 해요. 또 추억을 해요. 특별히 어릴 적에 기도 제목 적는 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기도 제목을 애들한테 추상적으로 적지 말고 굉장히 선명하게 적으라고, 대신 적어주지 말고, 여러분이 대신 적어주지 말고 헌금은 1,000원이건 여러분이 알아서 넣어주시고 애들한테 직접 적으라고. 그래서 그걸 적고 자기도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얘기해 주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 적는 건 굉장히 중요한 신앙적인 훈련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육자들도 아이들한테 그걸 가르치고, 우리 부모님들도 아이들한테 그걸 가르치고, 또 가정교회 식구들 중에서 이렇게 잘 모르는 분들은 저 가르치고, 우리 교육자들은 우리 아이들 중에서 부모가 같이 예배 안 나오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대식 목사 유년부에 그런 친구들 있죠. 근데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내일 부흥회를 오라 그래요. 오라 그래서 목사님이 전부 애들 헌금 봉투에다 1,000원씩 넣어줘요. 그럴 돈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잖아요. 없으면 얘기해요. <laughs> 목사님이 좀 헌금 그거 넣어주고 얘들 보고 기도 좀만 쓰라 그래요. 괜히 부모님 안 오시는데 헌금 갖고 와라 그러지 말고, 애들 괜히 그런 거 부담되니까 그것도 오해할 수 있으니까, 뭐 교회가 돈 걷는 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애들한테 전부 다 오다가 1,000원씩만, 뭐 정민아 권사님 초등부 애들 중에서 부모 안 나오면 애들 전부 다 헌금 이렇게 해가지고 야 누가 안 나오나 명단 파악해서 그 부장님이 좀 이렇게 1,000원씩 전부 다 집어넣어주고, 야 니네 와서 기도 좀만 좀 적어. 그렇게 해서 헌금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렇게 해서 헌금 가르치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러면 애들이요, 그런 기억들을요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서도요 다 기억해요. 그리고 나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어느 날 잠깐 교회를 떠났더라도 그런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교회를 잠깐 떠났다가 돌아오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일까요? 교회에서 초코파이 얻어먹고 빅파이 얻어먹고 싼도 얻어먹고 이런 사람들이 다 때가 되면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을 만들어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 부흥회와 특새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준비해 주시고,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제 아내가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번 이 특새에, 이번 부흥회에 한번 풀로 참석하자. 감사한 건 저희 세 아이들이 지금 다 나와서 예배하는 모습 보면서 참 고맙다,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이라 그랬고 약속을 유업으로 줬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어요. 요셉도 얼마나 또 보디발의 집에서 나름 열심히 살았지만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으로 정치범 수용소에 가는 그런 고난이 있었어요. 나중에 국무총리가 다스리는 왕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사람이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게